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이 현장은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17층 176세대 시공된 현장입니다. 잔여 세대를 정리하고 있는데요. 특가 할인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 이벤트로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드럼 세탁기, 드럼 건조기를 무상 제공하고 있고요. 부평역과 부개역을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현장 근처에 대형 할인마트와 초중고가 인접해 있는데요. 이 현장 바로 앞에 도보 10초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5분 거리에 중고등학교가 여러 개가 있고요. 대형 할인마트도 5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평동이나 부개역에서 쓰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데요. 지금부터 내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차량이 들어오는 입구인데요. 이삿짐 탑차도 들어올 수 있게끔 층고가 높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보이고 있고요. 여긴 지하주차장인데요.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양방향 주차장입니다. 주차는 120%고요. 주차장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쓰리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이 상당히 깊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전실 깊이는 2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발장은 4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 4칸, 하부장 4칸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매립선반도 기본 시공된 현장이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프레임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의 길이는 5m 80이 나오고 있습니다. 6인용 소파 놓을 수 있고요. 전면에 대형 TV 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거실의 폭은 3m 80이 나오고 있고요. 층고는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시공된 신축 현장인데요. 부평역 도보 10분, 부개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텔 현장입니다. 17층 176세대 시공되어 있고요. 잔여 할인 중에 있고요. 3억 초반에서 중반이면 구입하실 수 있는 넓은 평수의 3룸 현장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14층에서 촬영 중인데요. view는 보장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집이 굉장히 밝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4인용 식탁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잔여 세대 정리하면서 화면에 보이지 않지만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무상 제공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할인은 기본되고 있고요. 여기는 안방인데요. 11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다용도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 시스템 옷장 설치하시면 사계절 옷 충분히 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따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m 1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이 현장의 특징은 이 두 번째 방을 거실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변형 3룸 현장이고요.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2m 70이 나오고 있고요. 침대와 책상 하나 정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수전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메인 욕실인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파티션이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부평역 도보 10분, 부개역 도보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17층 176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120%로 만족하실 수가 있고요. 잔여 세대를 정리하면서 할인 분양 중에 있고요. 3억 초반에서 중반이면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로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드럼 세탁기, 건조기까지 무상 제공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